할렐루야. 12월 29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시편 40편 1절로 4절, 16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오늘은 시편 40편 1절로 4절, 16절로 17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삶의 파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올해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2021년도 12월 29일 이제 3일 남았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시편 39편, 40편처럼 삶의 본질을 살펴볼 수 있는 시도 별로 없는 것 같아서요. 오늘은 시편 40편, 그리고 내일은 시편 39편을 살펴볼 것인데 대부분의 시편과 달리 이 두 편의 시는요, 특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시편 40편의 내용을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만 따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는데요. 다른 시편들은 영화로 치면 보통 주인공이 어려운 일을 겪다가 그것을 극복하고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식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는 환난과 고난을 당하다가 마지막에 하나님을 찬양하던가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찬양과 영광과 감사로 시가 마무리되는데 이 시편 40편은 처음에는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로 시작하다가 마지막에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탄식과 간구로 시가 마무리된다는 뜻입니다. 보통 흔하지 않은 일상적이지 않은 시이기 때문에 어색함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요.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본질을 잘 드러내는 시가 아닌가 싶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많은 영화들이나 드라마들이 어려운 일을 겪고 나서 그 어려움을 잘 이기고 나서 해피엔딩으로 끝나잖아요. 그런데 삶이 어디 그러던가요? 어려운 일을 한번 끝난다고 해서 두 번 다시 환난이 오지 않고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끝나던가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올해 초에 2021년 초에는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갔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에는 또 환난이 와서 올해 초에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올려드려요 했다가도 또 마지막에는 아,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하면서 2021년을 마무리 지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타인에게는 형식적으로 예의를 갖추는 것이 맞지만 가족에게는 나의 어려움을 부끄러움 없이 숨김없이 털어놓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친정 아버지처럼, 친아버지처럼 나의 모든 것을 다 털어놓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환난이나 고난 그런 것들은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만 온다라고 생각하고 부끄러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건 정말 잘못된 신앙이고요. 오히려 믿음이 강하기 때문에 견고한 신앙의 사람이기 때문에 욥처럼 하나님의 어떤 연단이라든지 그러한 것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연단과 환난과 고난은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우리를 더 견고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복으로 생각하면은 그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는 환난이 올 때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숨김없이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 이러한 부분 어렵습니다. 하나님, 저 이러한 부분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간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파도가 몰려올 때 하나님께 솔직히 도움을 요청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주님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시편 40편의 말씀을 살펴보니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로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시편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시편 40편을 마무리 지을 때쯤에는 또다시 몰려오는 어려움으로 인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움 요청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2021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2022년, 다가오는 2022년에는 더욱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며 더욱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어놓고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 우리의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시며 이겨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샬롬.